안녕하세요. 생존일기입니다. 지속되는 콜사로 인해 배민플러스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지역, 개인의 성향에 따라 배민플러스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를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챕터 1. 가입 계기. 7월부터 갑작스럽게 콜이 줄더니 피크 시간에 콜사가 발생했습니다. 그냥 아주 콜이 씨가 말랐다는 표현이 맞습니다. 특히 미션 수행이 불가능할 정도로 콜이 없었습니다. 최근에 받은 미션은 3시간에 8건으로 점심 저녁 피크 시간에 맞춘 미션이었습니다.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3시간 동안 딱 7개씩 했습니다.
아, 5분 차이로 실패했네. 5분 차이로. 맞아. 조리대기만 없었으면 됐는데. 미션 끝나니까 콜을 막 주네. 아.
그나마 잡힌 7개의 콜도 전부 똥콜이었습니다. 똥콜이라 하면 단건이면 저기 멀리 옆 동네로 보내거나 2배차 콜은 한 개는 2,000원대 콜에 옆 동네로 보내버리는 콜이었습니다. 가만 생각해보니 전부 플러스로 콜이 넘어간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미션 실패한 것 때문에 열받아서 동네 배민플러스를 알아보고 바로 가입했습니다. 챕터 2. 가입 지역. 제가 가입한 지역은 경기도에 위치한 신도시입니다. 배민플러스에 가입하니까 지역이 설정되어 그 지역 콜만 받게 되었습니다. 다른 지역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동네에 벗어나지 않아서 좋습니다. 챕터 3. 가입 후 콜 및 수익 변화. 배민플러스 가입 후 콜은 설정된 지역 내 콜만 받게 됩니다.
수고하세요.
그것도 커넥터에서 현재 받지 못하는 동네 콜을 전부 플러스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피크 시간 외에 콜사가 있을 수 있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바로 콜이 잡혀서 확실히 커넥트보다는 콜이 많이 잡혔습니다. 그리고 수익은 8시간 정도 배달하면 커넥트보다 2만원 정도 더 벌었습니다. 이것 또한 제 기준이기 때문에 지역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시급으로 따지면 2에서 3천원 정도 더 높았네요. 점심, 저녁 피크 시간대에는 프로모션 할증이 붙어서 좋은 단가에 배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외 비피크 시간에는 단가가 생각보다 낮습니다. 그리고 비오면 커넥트에 높게 올라간 할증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도 동네 콜을 대부분 플러스로 받다 보니 콜 양으로 커넥트 때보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챕터 3. 배민플러스 장점 및 단점. 일주일간 해본 제 경험에서 배민플러스 장점은 첫 번째로 커넥트보다 콜이 확실히 잘 들어옵니다. 두 번째로 설정된 지역, 즉 동네에서만 돌아다닙니다. 이에 따른 단점도 존재합니다.
수고하세요.
첫 번째로 거절을 거의 못하기 때문에 조리대기 무작정 기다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 피크 시간 단가에 비해 비피크 시간 단가는 낮습니다. 이렇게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거절 못하고 조리대기를 해야 하는 것에 불구하고 피크 시간대 단거리 높은 단가의 콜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시급은 커넥트 대비 높았습니다. 물론 제 기준입니다. 플러스가 무조건 좋다는 것이 아닌 제 기준에서는 콜 없는 것보다 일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플러스로 인해 배달 환경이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느끼기엔 플러스가 콜도 잘 잡히고 편합니다. 근데 시간제 보험 적용 예정인 10월 이후엔 더 많은 라이더가 유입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기상할증과 피크 시간대 1,000원 프로모션이 없다면 기본 피크 시간 단가로만 보면 플러스의 하루 평균 단가는 매력이 떨어집니다. 여러모로 말이 많은 배민플러스, 어떻게 자리를 잡을까요? 커넥트든 플러스든 결국 변화에 적응하며 개인에 맞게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 일반 대행도 한번 경험해봐야 진짜 배달을 알 것 같습니다. 라이더님들 뜨거운 여름 건강 유의하시고 언제나 화이팅입니다.